Here we go.
새우쌤! Hi guys, 새우쌤입니다. 하체 쿨다운 스트레칭을 따라해 봅시다. 운동 후 피로를 풀어주는 쿨다운 스트레칭이고요. 유소년 및 시니어분들이 하체의 피로도를 낮추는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동작은 천천히 따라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볼게요. 출발! 호흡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갑니다. 엉덩이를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펴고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이번엔 다리를 벌리고 엉덩이를 마찬가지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내뱉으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다음은 기존보다 다리를 조금 더 벌리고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양쪽으로 번갈아서 진행되니까 최대한 하체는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세요. 자, 다음 동작과 연결되는 동작입니다. 다리는 고정으로 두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접히는 부분을 팔꿈치로 당겨서 이완시키게끔 만들어 주십시오. 이번 동작은 척추 기립근을 세우고 엉덩이와 대퇴 이두 뒤쪽이죠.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계속적인 얘기지만 호흡은 천천히 내뱉으면서 진행해 주세요. 자, 올라오실 때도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면서 올라오시고 다리를 털어줍니다. 이번 동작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새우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새우쌤!